앞타이어 교환으로 입고된 에스 천 알알입니다. 요거는 중고 바이크를 이제 이번에 구매를 해오셔서 앞타이어 교환을 하려고 하는데 앞에를 교환하려고 보다가 발견한 부분들 보이시나요? 그 오일이거든요. 근데 옆에서 보면은 깨끗합니다. 오일도 하나도 없고 보이시죠? 뭐 세차를 열심히 했는지 어쨌는지는 뭐 모르겠지만 깨끗해요. 근데 앞 타이어를 이제 교환을 하려고 캘리퍼를 빼 보니까 이렇게 이제 기름때가 많이 보이죠? 이제 포크 오일이 장시간 이제 묻어서 이렇게 이제 오염이 된 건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포크 오일이 누유된 상태로 패드에도 묻고 캘리퍼에, 아, 캘리퍼에도 묻고 패드에도 묻고 이 디스크에도 묻었어요. 그 상태로 이제 계속 주행을 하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그 패드가 오일을 이제 먹는 상태, 그렇게 저기 얼마나 이제 심한지 보려면은 디스크 여기도 이렇게 만지면은 보이시나요? 이렇게 오일이 잔뜩 묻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상태가 이렇다라고 이제 차주님께 안내를 드리면은 차주분들은 이제 보통 어, 그거 요번에 구매를 해온 건데 차, 전 차주가 그런 거 얘기를 안 해줬다라든가, 아니면은 그러면 이제 전 차주한테 얘기를 할, 테, 할 건데 사장님이 전화를 좀 해달라는 분들도 있어요, 가끔. 개인 간의 중고 거래를 이제 하신 건데 그 현재 상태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전 차주한테 얘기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보고 대신 뭐 싸워달라는 의미 그렇게 대놓고 얘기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이제 뭐 전에 차주랑 통화를 해서 이렇게 얘기 좀 해달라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이제 요 사진을 보내달라고 얘기하시고 그럼 수리를 잠깐 멈춰달라고 전에 차주랑 얘기해서 뭐 수리비를 받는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 마음을 이제 모르는 건 아닌데 그런 개인 거래 간의 분쟁들은 사실은 이제 본인들이 해결을 하셔야 돼요. 제가 어떤 뭐 현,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현재 상태에 대해서 나름 이제 객관적으로, 물론 이제 객관적이라고 할 수가 없죠. 저의 주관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정비를 하시지 않는 경험이 없는 그런 뭐 전 차주분, 현 차주분들보다는 이제 객-, 전 누구 편을 들어달라는 건 굉장히 곤란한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 대해서 가급적이면은 뭐 포크 누유 같은 경우는 이제 포크 오일실이 소모품이기 때문에 주행을 하면서 언제든지 고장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 고장날 수 있다, 이건 소모품이다, 터진 거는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안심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알았든 몰랐든 간에 그거는 이제 두 분들 간에 이제 중고거래이기 때문에 그건 두 분들이 해결을 하셔야 되고, 제가 어느 한편에 서서 편들어 드리기가 어려운 문제예요. 그런 걸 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제가 그런 얘기를 함부로 했다가는 전 차주분들이 굉장히 기분 나빠할 수가 있어요. 뭐 돌팔이가 뭐라냐부터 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현 차주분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거 점검하러 갔더니 스지마에 갔더니 거기에서 이거 쇼바 터졌다고 하더라. 네가 속이고 뭐 이렇게 깨끗이 해차해서 속이고서 팔았다고 하더라. 그러니 네가 책임을 져라. 이런 식으로 얘기가 전달이 되면은 사실은 굉장히 저는 난처한 상황이거든요. 곤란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차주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이런 분쟁이 발생하는 거는 두 분들이 이제 알아서 해결해야 될 문제인 거고, 저는 돈 받고 수리해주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돈 받고 수리를 최대한 깔끔하게 해드리는 게 최선이에요. 뭐 편에 서서 싸워주거나 이런 거 하지를 않거든요. 그건 다른 센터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는 이제 상대방과의 이제 문제이기 때문에 샵은 어떻게든 좀 엮이지 않는 쪽으로 해주시는 게 좀 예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샵 입장에서도 중고 바이크는 언제 어떤 부위가 고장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그냥 현재 상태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되지, 그거 가지고 뭐 사기쳤네 눈탱이 쳤네 이런 말은 굉장히 좀 자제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는 좀 소비자와 그 전 판매자, 그러니까 전 차주, 전 차주, 현 차주, 샵 이런 분쟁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음, 여러모로 좀 물론 이제 전 차주분들이 최대한 밝히는 게 좋겠지만 그게 뭐 정비사들이 아닌 이상은 이렇게 얘기를 하기가 좀 힘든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뭐 모르는 척 판매하는 분들도 있고 알면서 속이는 분도 있겠고, 그게 좀 솔직하게 얘기하면 사실은 좀 판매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중고 거래를, 중고 매매, 매매 자체를 안 하는, 거의 안 하는데, 사고차가 이제 어쩌다 매장에 들어와서 뭐 심하지도 않은 사고였지만 매장에 들어왔는데 어쩌다가 이게 원치 않게 매입을 제가 하게 됐어요. 많은 수리 비용을 들여서 이제 수리를 했고 이거를 판매를 해야 되니까 솔직하게 사고가 있었다, 뭐 사고차다. 하지만 뭐 차주분이 이렇게 다치시긴 했지만 생명에 지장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차주분하고 이제 상호 협의하에 매매를 하게 돼서 많은 수리 비용을 들여서 수리를 했다. 컨디션도 좋고 어, 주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라고 솔직하게 써서 다 이제 판매글을 올렸는데 시세보다 월등, 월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저렴하게 판매글을 올렸는데 안 팔립니다. 연락도 안 와요. 그러니까 좀 솔직한 판매자를 좀 인정해주는 문화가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